마이너스 십오 콤마 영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상대좌표를 한번 그려봤어요. 이렇게 한번 또 마무리해 주시고, 그래서 직교 모드로 하게 되면은요, 좌표를요, 처음 시작 좌표를, 어, 백, 이백, 백오십? 아, 이백 정도, 백, 이백으로 시작하세요. 처음 시작 위치를. 만약 직교 모드로 연습을 하겠다. 그러면은 백, 이백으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시작 위치. 그래서 라인 명령을 이용하셔가지고, 어, 백, 이백. 그럼 여기서 시작을 하죠. 그 상태에서 에프 팔 번 또는, 어, 그 밑에 하단에 보면 직교라고 써 있는 거 있죠. 직교를 마우스를 클릭하시면 돼요. 그리고 방향을 우선 가르쳐주고, 방향을 가리킨다. 그 다음에, 어, 거리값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진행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윗방향 오십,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십, 밑으로 십, 오른쪽으로 이십, 밑으로 십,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십, 그 다음에, 어, 위로 올라가는 방향이죠. 전진 방향 이십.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차례대로, 어, 그리시면 돼요. 아이고. 그리고 하다가 잘못 입력했을 경우에는 U Enter 치세요. U Enter 치시면 되돌리게 되니까 U Enter 치시고 다시 입력. 그러다가 다시 또 이어서 계속 거리값을 입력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이게 알고 모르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런 반복적인 연습을 해서 몸에 익숙하게, 몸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그리는 게. 그래야지 나중에 회사 가셔가지고, 어, 당황하지 않아요. 버벅된다고 하지. 버벅, 버벅거리지가 않습니다. 자, 요렇게까지. 이렇게 해서 직교 모드로 이제 그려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도형을 다 그리셨으면 저장을 할 건데, 저 파일에 저장 가시고요. 파일. 여기 위에 보면은 풀다운 메뉴 파일이라고 써있죠? 파일에 저장. 그러면 이런 데다 막 저장하지 마시고요. D 드라이브. 여기 보면 내 문서 누르신 다음에 내 문서에 역삼각형 있죠? 누르셔가지고 D 드라이브로 가세요. 거기다가 여러분들 폴더 하나 만들어주세요. 폴더는 여기 보이시죠? 새 폴더 작성이라고. 아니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도 만들 수 있어요. 새 폴더라고. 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요거 누르셔도 되고, 둘 중에 하나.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본인 이름들 집어넣으세요.
그 다음에 저장을 하시는데, 저장하실 때는 오늘 날짜별로 저장하세요. 날짜별로 해가지고 저장을 하셔야지 나중에 찾기가 편해요. 그래서 이천이십 삼월 이십육일 이런 식으로 저장하시면 되겠죠. 그 저장하실 때 또 주의할 점, 파일 유형 있잖아요. 파일 유형을 최대한 낮은 버전으로 저장하세요. 낮은. 낮은 버전으로 저장하시기 좋고요. 근데 이게 일일이 매번 이렇게 하기가 되게 불편해요. 그래서 얘는 우선 그 설정 값을 다운시켜서 저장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흔히 이천 버전이 제일 낮아요. 오토캐드 이천 엘티 이천 써 있는 거 있죠? 요걸로 바꿔주시고 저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왜 이렇게 써야 되냐면요. 뭐 아까도 뭐 똑같은 맥락이지만 여러분들이 설계에서 취업을 나갈 경우는 거의 드물고 대부분 가공 쪽으로 많이 나가시는데, 이 가공 쪽에서 이제 캠이라는 소프트웨어를 많이 쓰거든요. 그 CAM 소프트웨어가 최신 게 아닌 옛날 구형 CAM 같은 경우에는 이 AutoCAD 파일 버전이 높으면 못 불러와줘요. 그래서 어 얘가, 얘가 너무 높게 잡혀 있으면 다른 그런 CAM 소프트웨어에서 못 불러와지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해서 최대한 낮은 버전을 저장하시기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그것도 있고, 아니면은 뭐 캐드 소프트웨어도 마찬가지 버전이 너무 높으면은 낮은 버전을 막 못 불러오거나 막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반대죠. 높으면 낮은 버전을 못 불러오는 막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얘를 다운 시켜가지고 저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매번 하기는 좀 귀찮아요. 귀찮기 때문에 얘를 아예 이 이천 버전으로 세팅할 건데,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어, 명령어 있잖아요. 명령어 오피라고, 옵션의 약자인데 오피 명령어 좀 쳐주세요. 오피. 오피 엔터 한번 치시기 바랍니다. 옵션의 약자예요. 자, 오피 엔터 치셨나요? 그러면 오늘 창이 하나 뜰 거예요. 자, 오피라는 명령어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옵션 창이 뜨죠? 자, 거기서 이제 쭉 넘겨 보시게 되면, 어, 우리가 필요한 게 여기네요. 열기 및 저장. 열기 및 저장에 가셔가지고 세 번째 페이지. 거기 보면 다른 이름을 저장할 때 여기 AutoCAD 이천십삼 써 있는 거 있죠? 얘를 이천으로 잡아주세요. 이천. 여기를 AutoCAD 이천 엘티 이천 도면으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적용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럼 앞으로 저장될 때 이천 버전으로 저장이 될 거예요. 그럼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어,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어디냐면 선택 부분 한번 가보실래요? 선택?
선택하시게 되면은 여기 확인한 크기 있잖아요. 여기 요게 너무 작아가지고 불편한 경우가 있어요. 그때 요거를 좀 조절해 주세요. 확인한 크기, 뭐 그림 크기라든지 이런 게 너무 작으면은 눈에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니면 선택하기가 되게 불편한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요거 좀 신경 써주시고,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한번 조-, 조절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아, 요거는 뭐 지금 뭐 굳이 안 배우셔도 될 것 같은데, 요 사용자 기본 설정 있잖아요. 사용자 기본 설정. 사용자 기본 설정 페이지 영역 가셔가지고 여기 오른쪽 클릭 사용자화 있잖아요. 요거 이거를 안 쓸 거예요. 이걸 안 쓸 거기 때문에 위에 있는 도면 영역 바로가기 메뉴 있잖아요. 요거를 노체크 하세요. 노체크. 그럼 이걸 노체크 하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체크되어 있으면은요, 여러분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이런 메뉴 창이 떠, 이런 식으로. 그럼 요거를 뭐 이용하셔도 돼요. 뭐 요걸 이용하셔도 뭐 문제는 없는데, 대부분 이렇게 쓰는 거, 이렇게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제 이 오른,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주로 어떻게 쓰냐면 그 엔터 기능으로 대신해 쓰거든요. 엔터. 그러면은 아까 옵션 있잖아요. 옵션 가셔가지고 요 도면 영역 요걸 노체크 하시게 되면, 노체크 하시게 되면은 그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이제 다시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명령어 재입력, 즉 엔터 기능이 돼, 엔터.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엔터. 그러니까 굳이 키보드로 엔터 치는 게 아니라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이제 명령어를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런 기능이 있다는 거 참고하고, 참고하고 계시고, 이거는 뭐 호불호가 갈려요. 이게 편하신 분도 있고, 아니면은 아까처럼 엔터 기능을 쓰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 입맛대로 골라 쓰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제도 있잖아요. 제도. 제도로 좀 가시고요. 제도. 자, 제도는 뭐 다른 건 필요 없고, 여기 조준창 크기 있잖아요. 요거를 또 조절을 가끔 해요. 요거. 그래서 요거 혹시나 또 크기가 나 작아서 눈에 잘 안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또 조절해 주시면 좋아요. 그렇게 해서, 어, 자기 입맛대로 환경을 좀 조금씩 바꿔주시면 좋죠. 그것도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또 그 외에도 많은데 뭐 다 굳이 뭐 다 설명하기 드리긴 좀 애매하고, 그나마 또 여러분들 좋아할 만한 거, 여러분들이 좀 신경 써 볼만, 신경 써야 될 부-, 부분이 어떤 거냐면 화면 표시. 자, 마지막입니다. 이제 화면 표시 가주시고요. 화면 표시 가시게 되면은 여기 색상 있죠, 밑에 중간에. 자, 화면 표시에 색상 가시고요.
자, 현재 저희 이 배경 화면이 어둡잖아요. 이 어두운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어두운 걸. 그러면은 색상 가셔가지고 색상 얘를 흰색으로 바꾸게 되면 이 반대가 돼버려요. 자, 요거 오른쪽 상단에 있는 색상을 검정에서 흰색으로 바꿀게요. 그다음 적용 및 닫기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색깔이 환해져요. 반대로. 어, 다시 밝으시면 오피 가시고요. 오피 명령을 다시 입력해 주시고, 아니면은 우리 어렸을 때 맨날 배우잖아요. 색상 초록색이 눈에 좋다고. 그래서 초록색을 뭐 선택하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이거는, 이거는 제가 보기 아닌 것 같고, 그죠? 어. 뭐 이렇게 선택을 하셔도 좋고, 그러니까 본인들 입맛대로 골라서 색깔을 지정하시면 돼요. 제일 무난한 거는 어두운 게 제일 무난하죠, 그죠? 어, 그래서.